안녕하세요. 구글의 그 똑똑한 AI 도구 있잖아요. NotebookLM. 써보셨어요?
아, 네네. 저도 좀 써봤습니다.
드디어 많은 분들이 기다렸던 모바일 앱이 나온다고 하네요.
네, 맞아요. 저도 그 소식 봤어요.
심지어 한국어도 지원된다고 하니까 와, 이게 당신에게 어떤 의미일지 오늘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죠.
좋습니다. 흥미로운 주제네요.
NotebookLM. 여기서 LM이 그 언어 모델, language model 약자 맞죠?
네, 맞습니다.
이게 보면 복잡하거나 긴 자료들이 있잖아요. 그런 걸 딱 주면 뭐랄까 핵심을 싹 요약해주고 질문에도 답해주고 진짜 개인 AI 비서 그런 느낌이죠.
그렇죠. 일종의 연구 보조원, 뭐 그렇게 볼 수도 있고요.
2023년에 처음 나왔을 때는 데스크톱에서만 쓸 수 있었잖아요.
네, 그게 좀 아쉬웠죠.
특히 그 방대한 문서를 오디오로 요약해주는 기능 이게 진짜 좋다는 평이 많았어요.
맞습니다. 그 오디오 개요 기능이 핵심이었죠. 단순히 그냥 텍스트 읽어주는 게 아니라요.
아, 그냥 읽는 게 아니군요.
네, 뭐랄까 정말 팟캐스트처럼요. 핵심 내용을 딱 뽑아서 오디오로 만들어주니까 활용도가 엄청 높았어요.
오,
예를 들면 엄청 긴 연구 논문이나 뭐 복잡한 계약서 같은 거 있잖아요.
네네.
보기만 해도 머리 아픈 것들.
그렇죠.
그런 걸 이동 중에 그냥 귀로 들으면서 파악할 수 있게 되는 거예요.
와,
이게 정보 습득 방식 자체를 바꿀 수도 있는 거죠. 잠재력이 커요.
상상만 해도 진짜 편리하네요. 출퇴근길에 막 어려운 보고서 눈으로 읽는 대신 그냥 들으면 되니까.
네, 훨씬 효율적이죠.
그래서 이 강력한 도구가 이제 당신 손안으로 들어온다는 건데요. 5월 20일.
네, 5월 20일이요.
이때 안드로이드랑 iOS 앱이 동시에 딱 출시된다고 합니다.
동시 출시. 좋네요.
지금 앱스토어 가보면 사전 예약도 가능하대요.
아, 벌써요?
네, 그래서 미리 해두면 출시일에 알아서 착 설치되게 할 수도 있고요. 태블릿 버전도 같이 나온다니까 좀 더 큰 화면에서 쓰기도 괜찮겠네요.
네, 태블릿 지원도 중요하죠. 아무래도 자료 볼 때는 화면이 큰 게 좋으니까요.
여기서 특히 주목해야 할 부분이 바로 아까 잠깐 얘기 나왔던 거.
아, 한국어 지원 말씀이시죠?
네, 맞아요. 한국어. 지난달에 그 오디오 요약 기능에 한국어 포함해서 76개 언어가 추가됐다고 했잖아요.
네, 그 업데이트가 있었죠.
근데 이번 모바일 앱 출시랑 딱 맞춰서 한국어 자료도 모바일에서 바로 이제 분석하고 요약할 수 있게 된다는 거죠.
그렇죠. 이게 정말 큰 의미가 있습니다. 당신이 가지고 있는 수많은 한국어 문서들, 뭐 논문이든 기사든 보고서든 이제 어디서든 NotebookLM으로 다룰 수 있게 되는 겁니다.
네네.
휴대폰으로요.
와, 그럼 제가 기존에 데스크톱에서 막 써놓은 노트들도 앱에서 바로 열어볼 수 있고 그런 건가요?
네, 기사에 따르면 그렇습니다. 기존 노트 열람은 물론이고 새 노트 만들고 관리하는 거 다 되고요.
그럼 뭐 스마트폰으로 찍은 사진 속 글씨나 뭐 다운로드한 PDF 파일 같은 것도 바로바로 NotebookLM에 올려서 분석할 수 있는 건가요?
네, 그것도 가능할 걸로 보입니다.
모바일 기기에서 직접 자료를 업로드하는 기능이 포함된다고 하니까요. 이야. 물론 아주 세밀한 편집 작업은 아무래도 데스크톱이 낫겠지만요.
그렇죠. 그래도 이동 중에 정보 확인하거나 뭐 급하게 요약 필요할 때는 모바일 앱이 정말 강력하겠네요.
맞습니다. 접근성 자체가 달라지는 거죠.
근데 또 흥미로운 게 앱 출시일이 5월 20일이라고 했잖아요.
네.
이게 구글의 그 연례 개발자 행사 I/O 2025 시작일이랑 똑같아요.
아, 맞아요. 저도 그거 봤어요. 날짜가 딱 겹치죠.
이거 뭐 우연은 아니겠죠?
<laughs> 그렇죠. AI 타임즈에서도 그 점을 지적했더라고요. 아마 의도된 일정일 가능성이 아주 높다고 봅니다.
그럼 I/O 행사에서 뭔가 더 발표할 수도 있겠네요. NotebookLM 관련해서.
네, 그럴 가능성이 크죠. NotebookLM 모바일 앱을 좀 비중 있게 소개하면서 예를 들어 뭐 음성 명령 기능이 더 강화된다거나
어, 음성 명령이요?
네, 아니면 다른 구글 서비스, 뭐 예를 들어 구글 드라이브나 지메일이랑 더 깊게 연동된다거나 이런 새로운 기능 업데이트 소식을 발표할 수도 있지 않을까 예상해 볼 수 있죠.
하긴 요즘 AI 기술 경쟁이 워낙 치열하니까요. 뭔가 계속 보여줘야 하잖아요.
맞습니다. 그냥 앱만 띵 내놓고 끝내진 않겠죠.
그렇군요. 아, 이게 단순한 앱 출시 그 이상의 의미가 있을 수도 있겠다. 이런 생각이 드네요.
네, 충분히요.
자, 그럼 정리를 좀 해볼까요? 복잡한 정보를 쉽게 이해하도록 돕는 AI 도구, NotebookLM이 이제 모바일 앱으로 나오고 또 한국어까지 지원하면서 훨씬 더 가까워졌다. 이렇게 볼 수 있겠네요.
네, 핵심은 역시 접근성의 혁신입니다. 정보 처리의 장벽을 확 낮추고요. 시간과 장소에 구애받지 않고 좀 더 깊이 있는 정보를 활용할 수 있는 그런 가능성을 열어준 거죠.
그렇죠. 이게 당신의 학습 방식이나 업무 처리 방식에 분명히 적잖은 변화를 가져올 잠재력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정말 기대가 됩니다. 마지막으로 이런 상상 한번 해보면 어떨까요?
네, 어떤 상상이요?
만약에 당신 책장에 꽂혀 있는 가장 두꺼운 책 있잖아요. 아니면 읽어야지, 읽어야지 하면서 계속 미뤄뒀던 복잡한 보고서 같은 거요.
아, 네, 그런 거 꼭 있죠.
그걸 NotebookLM에 딱 넣고 오디오 요약으로 한번 들어본다면 당신의 지식 탐험은 과연 어떻게 달라질까요? 한번 고민해 보시는 것도 재밌을 것 같습니다.